장마 우기에 이놈만이 저 뭐야 습해를 본단 말이라. 습해 안 보기 위해서 이거를 실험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음.
장마 우기에 이놈만이 저 뭐야 습해를 본단 말이라. 습해 안 보기 위해서 이거를 실험 들어가는 겁니다.
예. 사과 재배하고 있는 묘목입니다. 이건 M26입니다. 야, 대단하네. 어마어마합니다. 나무에다가 접을 붙여놨습니다. 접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밭으로 옮겨 심습니다. 이거는 M9 호브락스입니다.
올해 묘목 작황은 좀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작황은 토양에 따라서 다 괜찮은데 배수 안 되는 땅만 좀
예. 예.
B급 정도 나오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괜찮고.
예.
시세는 좀 어때요?
시세는 저는 작년하고 동일합니다. 1,000원 상승했는데 지금 다른 데는 10% 20% 상승했다고 얘기 나오네요.
지금 한 그루에 그러면 A급은 한 19,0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품종마다 다르고 평균적으로 16,000원,
16,000원.
큰 품종은 19,000원.
19,000원이고.
예.
전부 다 지금 현재 사러 와도 못 사더라고요.
전부 다 계약 재배, 예, 주문 계약 재배.
예약 재배죠, 전부 다. 거의 계약 재배.
예.
전체 다 그렇습니까?
전 농원이 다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장마가 3, 4년 지속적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습해를 봐가지고 대목이 없어서 묘목 생산을 못하는 상태입니다.
예.
그게 문제가 오는 거죠.
그러면 내년도 예약은 뭐 지금이라도 예약을 해 놓으면 되는 거죠, 그죠?
지금 한 65% 정도 계약 끝났습니다, 벌써.
예, 내년 거를.
예, 예.
예.
원칸 대목이 부족되다 보니까 법인체나 크게 하는 농원에서 들어오면은 소량 사는 사람들은 묘목 구입하기가 어렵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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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대목 구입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우리가 대목이 있어야지 묘목을 생산하죠.
접을 붙이는 거죠.
그렇죠.
그죠? 예. 얼마 전까지 눈이 계속해가지고 밭에서 판매하는 곳으로 옮겨 심기를 덜했답니다. 지금 밭에서 묘목을 캐고 있다고 합니다. 며칠 후에 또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다 해가지고 사장님이 많이 걱정이네요. 가격은 16,000원에서 19,000원 사이라고 합니다. 올해 묘목 시장도 예약을 하지 않으면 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내년도 건도 지금 예약을 65%가 끝났다고 하네요.
좋은 묘목은 대공이 좀 굵어야 되고 잔뿌리가 좀 많아야 됩니다. 그게 좋은 품종입니다.